네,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행정사 파이널 강의예요. 파이널 강의. 자, 그리고 저는 이제 파이널 강의 사무관리로 진행하는 최의란 행정사입니다. 제 수업을 계속 들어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처음 보신 분도 있고 이제 인강으로 처음 보신 분들도 있어서 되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저는 행정사 이제 자격시험에 합격을 했고 이제 동차로 합격을 했고요. 그리고 전공 베이스는 이제 서울시립대학교 도시행정 학사, 석사 졸업하고 이제 박사 과정 중이고요. 내년에 수료 예정이에요. 상반기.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제 행정사 시험이 당연히 이제 행정 바탕이고, 그리고 교수님들 거의 다 행정법 교수님, 행정학 교수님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 해오던 게 이거예요. 그래서 누구보다 정확하게 가르쳐 드릴 수도 있고 출제 경향 같은 것도 오늘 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파이널 강의를 왜 들어야 하는지. 자, 일단 민원처리 법률이 올해 초에 개정이 됐어요. 그런데 끝이 아니라 시행령이 칠월에 개정이 됐어요. 자, 그러면 어, 그러면 시험 전에 칠월에 개정됐으니까 올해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자, 우리 기출 그동안 살펴보면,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이천십칠 년 기출을 보면 그해 칠월에 개정된 게 이천십칠 년 기출 두 개나 나왔어요. 칠월에 개정된 게. 자, 그만큼 개정 칠월에 돼도 바로 시험 나온 적이 있고 나올 수 있다. 특히 민원처리법 굉장히 많이 개정됐어요. 자, 이런 경향 어디서도 볼 수 있었냐? 우리 일 차 행정학에서 지방자치법이 엄청 거의 삼십 년 만에 개정이 됐는데, 행정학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첫 페이지부터 지방자치 문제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만큼 좀 개정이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자, 두 번째 이제 컴팩트 서브 노트 오늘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이게 최종본이고, 지금까지 기본서 뭐를 보셨든 모의고사 자료 너무 많다 해도 자, 컴팩트 서브 노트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걸로 마무리하시면 되시겠고, 자, 이거 다 있으시죠? 이제 이거 제공을 해드릴 건데, 왜 이게 서브 노트가 중요하냐? 당연히 우리는 하루 전에 모든 과목을 정리를 해야 돼요. 모든 과목. 사실 저는 공무원 시험을 준비해 본 적이 없어서 공부 방법에 대해서 그렇게 공무원 공부 방법 몰랐어요. 근데 유튜브에 갑자기 공부법 알고리즘이 뜨니까 무슨 전효진 행정법 뭐 팔사이일 이런 공부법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우연히 봤는데 어 이게 내가 했던 공부법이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 그분이 이제 사시 합격하시고 행정법 공무원 강의를 하시는데 팔사이일 뭐냐? 압축 회독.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볼 수 있는 거를 그동안 무한 회독을 해서 만드는 게 압축회독 팔사이일 공부법이었어요. 제가 했던 거예요. 저는 그걸 보지 않았는데 그걸 하고 저도 합격을 했거든요. 자, 그만큼 이제 컴팩트라는 이름을 지은 게 압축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루 전에 모든 과목을 볼 수 있는 논점을 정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자료 보시면 기출문제 분석표예요. 자, 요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제 보여드린 거. 참고, 참고용. 자, 보시면 일 회부터 구 회까지 기출이 어떻게 돼 있는지 볼 수가 있어요. 보통 우리가 이십 점 배점으로 다섯 문제가 나오면 민원처리법은 한 두 문제 정도 나오고 행정효율과 협업 촉진에 관한 규정이 한 세 문제 정도가 나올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우리 이십 년 팔 회 보실게요. 팔 회 기출 분석표 보시면 자, 세 번째 동그라미 지식행정의 의미 추진 배경 그리고 온나라 지식 시스템 이렇게 있어요. 자, 우리 온나라 지식 시스템 법조문에 없어요. 편람에 있어요. 편람은 몇백 페이지요. 자, 무슨 말이냐? 행정 효율 파트는 마음만 먹으면 여러분들 불의타 문제 아무거나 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섯 문제 중에 한 문제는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 거. 그러니까 편람에 있는 구석을 내면 우리 못 공부해요. 현실적으로. 불의타 하나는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받아들이시고 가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 민원처리법에서 굉장히 점수 안정적으로 가져가셔야 돼요. 행정효율 파트 세 문제 중에서 하나는 불의타 나올 수 있다. 적어도 세네 문제는 내가 공부하고 들어가야겠다. 요거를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자료가 가장 중요하죠. 사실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파이널 강의 이제 수강료 내고 오늘 굉장히 피곤하실 텐데 이 자료를 사실 얻기 위해서 수업을 들었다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세 가지 논점으로 구분을 해놨어요. 뭐냐? 특 A급, 그리고 이제 A급이 있고 B급이 있어요. 자, 특 A급 뭐냐? 별 세 개. 별 세 개는 거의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올해 십 회잖아요. 아직까지 한 번도 안 나와놨던 논점들 다 모아놓은 거예요. 한 번도 안 나왔다. 그리고 한 번도 안 나왔는데 개정까지 했다. 너무 중요하죠. 특 A급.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특 A급은 이것만 끝까지 공부해라 라기보다는 이거는 그냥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논점이란 뜻이에요. 특 A급. 자, 특 A급 나와서 아, 대박이다. 너무 좋다. 아니에요. 다 공부하실 거예요. 특 A급은 서브노트 기준으로 더 늘리실 필요는 없고 서브노트 기준으로 굉장히 꼼꼼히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머릿속에 그대로 있으셔야 돼요. 자, 특 A급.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파이널에 오신 거 굉장히 간절하죠. 포기하지 말라고 파이널 하신 거예요. 굉장히 오십 개 언제 다 외워. 이거부터 외우시라고 넣어드린 거예요. 포기하지 말라고. 특 A급 머릿속에 있어야 되니까 아, 나 이거 언제 다 외울지 모르겠다. 너무 힘들다. 포기하고 싶다. 그럼 특 A급부터 외우세요. 이거 통과되면 A급 외우시고 그 다음에 B급 외우시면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특 A급 정리해드린 거 먼저 암기를 하시고 머릿속에 그냥 들어가 있어야 돼요. 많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A급도 가야 되는데 사실 A급까지도 중요해요. A급은 우리 기출 경향이 기출이 됐던 거는 그래도 중요하기 때문에 두 번씩 기출이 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A급은 안 나왔던 거 플러스 기출됐지만 또 기출될 수 있는 거가 이제 A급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특 A급은 그냥 머릿속에 들어가야 되고 여기서 내가 통과를 했다 그러면 A급까지는 그래도 공부는 하고 가셔야 돼요. 적어도. 자, 그 다음에 이제 B급 갈게요. B급까지 물론 공부를 하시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내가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서는 이제 목차랑 키워드는 암기하고 가시겠어요. 목차랑 키워드는 암기라고 가실 거고, 자, 특 A, A, B도 없는 나머지 논점도 중요하지만 너무 힘드니까 여기는 계속 읽어보세요. 여러 번. 그러니까 중요도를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쭉 하면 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특 A급, A급, B급 이 순서로 이제 계속 가실 거예요. 앞으로 공부를 하실 때. 자, 그러면 시험 전에는 특 A급을 공부를 해야 되냐? 아니에요. 시험 전날엔 특 A급 이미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미 머릿속에 있고 시험 전날에는 A, B를 보고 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이런 식으로 체크하시면서 넘어가야지 전 과목 해독이 되는 거예요. 하루 전에 이거를 공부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하루 전에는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거를 눈으로 보면서 아, 이게 머릿속에 있지, 있지 이러면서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 사 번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에 붙으려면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노력은 누구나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응시 인원이 많아요. 노력은 다 하는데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유가 뭐냐? 이제 공부 방법이 좀 많이 잘못됐다. 이 시점부터. 이게 한마디로 뭐예요? 전략이죠. 자, 어떤 차이가 있냐? 매일매일 열심히 공부해요. 모든 과목 쪼개서 열심히 공부해요. 그러면 뭐예요? 시험 전날에 전 과목 일 회도 하지 않으면 머릿속에 안 남아있어요. 결과적으로. 내가 아무리 열심히 했는데 어떤 사람이 하루 전날에 우연히 어, 이거 봐야지 했는데 그게 나오면 그 사람이 더 잘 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고시 논술형 시험이 장수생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공부를 열심히 하고 다 알아도 그냥 운 좋게 하루 전에 본 사람이 더 잘 볼 수도 있고, 공부를 매일매일 열심히 했는데 갑자기 몸이 아팠다. 그래서 한 이 주 정도를 못 봤어요. 그럼 머릿속에 기억이 없어져요. 그런 시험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처음 오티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시험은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 물을 막 부었는데 계속 빠져요.
왜? 휘발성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휘발성. 자, 우리 문과 시험이에요. 문과 시험. 휘발성이 굉장히 강해요. 공부법 굉장히 많은데 뭐 의대 공부법 있지, 이과 시험이고 우리 문과 시험이에요. 휘발성이 굉장히 강하다. 특히 우리 행정사 시험은 법조문 없다 그랬죠. 다른 자격시험은 법조문 주는 시험이 많은데 우리는 법조문도 외워야 돼요. 휘발성이 굉장히 강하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넣는 속도, 물 넣는 속도를 빨리, 빠져나가는 속도보다 빨리 해서 이게 빠져나가지 않게 찰랑찰랑하게, 합격 실력보다 찰랑찰랑하게 단기간에 딱 위로 올리고 시험 보고 여러분 하루만 지나면 다 까먹을 거예요. 쫙 까먹을 거예요. 요런 시험이에요.